우리 하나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려진 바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할 때까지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우리 고난주간 세 번째 날 기도에 참석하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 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예수님께서 어, 자기 백성들을 향한 그 마음이 얼마나 뜨거우셨던가를 함께 우리가 생각하면서 우리가 흘려야 될 눈물이라는 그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후에 예수님은 세 가지 일을 하셨는데, 그 첫 번째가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 나오는 성전을 청결하게 하신 일입니다. 어, 예수님께서 그 성전 안에서 장사하는 그를 어, 장사하는 상을 다 엎은 일이죠. 어, 그만큼 그 당시에 그 종교계에 흐르는 모든 그런 인사들의 어떤 관심이 세상의 가치관, 이 종교를, 이 예배당을 그들의 이익의 도구로 삼았다라는 거죠. 무엇이 첫째인가를 잘못 알고 있는 저들의 모습을 보았을 때 예수님의 마음이 어땠을까라는 그런 생각. 그래서 예수님이, 여러분 성경에 이 예수님이 이만큼 상을 엎으시는 그런 일이 거의 없습니다. 이 성전에서 이렇게 상을 엎으며 노한 그런 모습. 그리고 두 번째 나오는 것이 어, 그 이어서 나오는 것이 무화과 나무에 대한 저주의 말씀입니다. 어, 열매를 찾으셨다가 열매가 없는 어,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시자 나무가 말라 죽었습니다.
이것은 무화과를 저주했다기보다는 그 당시에 바른 믿음을 갖지 않는 그런 당시의 유대인들을 향한 말씀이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를 향한 그런 주님의 마음이다라는 거죠. 어떻게 아직도 이렇게 열매가 없는 그런 삶을 살아가느냐라는 그런 주님의 애타는 마음이다라는 사실이죠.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삼십칠 절부터 삼십구 절의 이 말씀은 어쩌면, 어, 회개하지 않는 이 예루살렘의 그 모습을 보면서 참으로 예수님이 탄식하며 한탄하며 흘린 그런 눈물의 모습이다라는 거죠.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예수님은 끝없이 끝없이 말씀으로 그들에게 가르쳐 주셨지만 그들이 원하지 않았기에 아무도 제대로 알지 못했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어쩌면 주님은 상을 엎으시고 저주하시고 그리고 예루살렘을 바라보면서 정말 통탄하셨다라는 것이죠. 주님을 울게 하면 소망이 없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사는, 아니 우리 전 세계에 어쩌면 이런 문화가 있지 않습니까? 특히 남자들은 울지 말아라. 울면 안 된다. 눈물을 흘려야 될 때가 몇 번 있다. 그 외에는 흘리지 마라 라는 그런 말들을 우리는 어려서부터 듣고 자랐습니다. 저 또한 우리 아이한테 울지 마. 왜 우냐? 남자 울면 되나? 이렇게 말하면서 지내왔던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보면서 한탄하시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외에도 성경에 또 다른 곳에서도 예수님이 몇 번의 눈물을 흘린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에 보면 나사로의 죽음 앞에 예수님이 눈물을 흘렸던, 슬픈 광경을 보고 눈물을 흘렸던 그런 모습이 나옵니다. 그리고 시, 어, 히브리서 오 장 칠 절에 보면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께서 어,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인간적으로 너무 큰 그런 심적 고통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눈물로 기도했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일 절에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며 우시며, 성을 보시고 우시며라고 했습니다. 공생애 마지막에 예루살렘 성에 입성할 때 그 예수님을 바라보고 그들은 환호하며 종려나무를 흔들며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기뻐 들떴죠. 완전히 이제 예수님이 다스리는 세상이 됩니다. 어서 오세요 라고 그들은 생각했다라는 거죠. 근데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이 내려다 보이는 감람산 그 기슭에서 어, 우셨습니다. 저들과는 완전히 다른, 저들은 기뻐하며 종려나무로 흔들며 예수님을 환영했지만 예수님은 슬퍼하셨다라는 거죠. 그 통곡의 눈물의 의미는 죄인들에 대한 그런 연민과 비통, 그리고 십자가의 대속에 대한 그런 각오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감람산에서 내려오실 때 예루살렘 성을 바라봤을 때 그 예루살렘 성은 너무나 평화로웠습니다. 그리고 마침 그때가 유월절 명절을 지키러 각지에서 몰려들었습니다. 축제 분위기입니다. 그런데 정작 예루살렘 성 안에 있는 그 사람들의 영적인 상태는 암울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전보다 훨씬 더 삶에 경제적으로는 풍족해졌습니다. 근데 영적으로는 많은 신학자들이, 많은 목회자들이 영적으로는 많이 어두워졌다. 그래서 한국 교회에, 한국 기독교의 역사가 이전보다는 잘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당시에 예루살렘 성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무시하고 죄가 가득하고 그리고 의로운 척, 정말 회칠한 무덤같이 외식하는 자들이 가득 차 있는 예루살렘 성은 영적으로 어두워졌다. 그래서 예수, 예수님께서는 화 있을진저 화 있을진저 일곱 번이나 이렇게 그 당시에 서기관들과 유대인들을 그렇게 책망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예루살렘 성에 들어오시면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삼 장 오늘 우리 읽었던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너희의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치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림바 되리라.
이 예수님의 말씀은 어쩌면 그들에게 계속적으로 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적으로 이적과 기적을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변함이 없는 그들의 생각대로, 그들의 마음대로, 그들의 정욕대로 살아가는 그들을 보면서 통탄하셨다라는 거죠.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이 절 이하에 보면 예수님의 탄식이 나옵니다. 이르시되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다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네 눈에 숨겨졌도다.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으면 평화를 얻을 수 있는데 그걸 모르고 무지한 가운데 예수님을 거부하는 그 모습이 너무나 안타깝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계속적으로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삼 절과 사십사 절에 날이 이를지라 네 원수들이 토둔을 쌓고 너를 둘러 사면으로 가두고 또 너와 및 그 가운데 있는 네 자식들을 땅에 메어치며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네가 보살핌 받는 날을 알지 못함을 인함이니라 하시니라. 여러분, 이 말씀은 그대로 이어졌습니다. 에이디 칠십 년에 로마의 티투스 장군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이 포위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침 유월절이라 많은 인파가 예루살렘에 몰려드는데 약 뭐 백만 명이라고 추정을 합니다. 정확한 통계치는 아니지만 그 백만 명이 전 병과 그리고 기아 그리고 여러 가지 일들로 학살을 당하는 비참한 지옥과 같은 그런 삶이 예루살렘에 일어났고요. 심지어는 어린 자식을 잡아먹는 그런 일까지 일어나게 되고요. 또 약 십만 명의 사람들은 로마 제국의 각 나라로 끌려가서 맹수의 밥이 되거나 그리고 죽임을 당하는 그런 비참한 일이 일어났다는 거죠. 유대인 그들이 자랑했던 그런 예루살렘의 성전이 기초만 빼고 다 무너지는 그런 비참한 일이 일어났다는 거죠. 예수님은 감람산 기슭을 내려오면서 예루살렘을 보면서 이 비극, 앞으로 일어날 이 비극을 훤히 내다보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그래서 마음이 더 찢어질 듯이 아팠기 때문에 오늘 여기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이렇게 비참하게 아주 비탄에 가까운 그런 통곡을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눈물은 죄인과 이스라엘 민족에 대한 그런 연민과 비통의 눈물이다라는 거죠. 어쩌면 가장 그들 백성을 사랑하신 분이 예수님인데 그들을 불쌍히 여기고 정말 그런 사랑이 가득한 눈물을 흘리신 예수님. 이 예수님의 눈물을 보면서 우리가 어떤 눈물을 흘려야 될 것인가? 첫째로는 우리가 회개의 눈물을 흘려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회개는 우리의 삶의 총체적인 방향이 전환되는 것을 말합니다. 삶의 태도가, 삶의 가치관이 바뀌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냥 우리의 이성으로, 우리의 작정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지 않으면 할 수 없는 일이 회개입니다. 그냥 자기가 생각하는 것은 그냥 작심삼일 생각인 것이죠. 회개란 예수님을 만난 자만이 할 수 있는 일이 회개다라는 것이죠. 죄를 회개하고 십자가 대속의 복음을 믿는 것이 중요합니다. 진짜 예수님이 원하는 마음이 이 마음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공생애 때 제일 처음 하신 말씀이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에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천국은 죄인은 입장 불가입니다. 우리 인간들 중에 의인은 아무도 없습니다. 오직 회개하는 자에게 하나님 나라의 문이 보여집니다. 오직 예수 십자가의 피의 복음을 믿는 자만이 천국 문을 통과하여 들어갈 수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를 믿고 우리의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후에도 우리의 욕심과 우리의 정욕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자주 실수하고 넘어집니다. 여기에 아무도 나는 아무도 넘어지지 아니하였다라고 한 사람이 있나요? 다 넘어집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우리의 죄를 통해 자복하고 겸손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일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죽을 만큼 힘든 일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나는 날마다 죽노라. 우리 인생 전체에 수술을 하는데 쉽지 않다는 거예요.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사도 바울이 날마다 날마다 죽는데 우리는 뭐 하물며 더, 그죠? 날마다 날마다 죽지 않으면 우리 안에 끊임없이 우리의 생각, 우리의 정욕들이 올라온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교회 안에서 은혜 받았다. 그 순간이 지나고 문을 나서면 우리 안에 그런 마음이 올라오는 것을 느끼지 않습니까? 우린 그런 연약한 존재들이다.
송길원 목사님이 사순절 기간에 목회자들이 모여서 회개 기도회를 가졌는데 그곳에서 이런 기도를 했다고 합니다. 타 종교가 우리를 조롱합니다. 교인들의 입에서조차 탄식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어쩌다가 이렇게 되었을까요? 목회자가 목회자답지 못한 탓입니다. 설교한 대로 살고 그렇지 못하겠거든 사는 대로 설교해야 할 저희가 입만 살았습니다. 행동이 없었습니다. 수만 톤의 말보다 일 그램의 행동이 바른 설교임을 놓쳤습니다. 거룩해야 할 저희가 가장 부끄러운 존재가 되었습니다. 라고 눈물로 회개하였다라고 기록하였습니다. 여러분, 요엘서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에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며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마음을 찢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겁니다. 눈물로 회개하며 나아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흘려야 될 눈물은 감사의 눈물입니다. 이 코로나 시대를 통해서 우리는 이전에 그냥 평상적으로 행했던 모든 일상의 삶들이 정말 감사의 조건이었지, 조건이었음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이 답답한 마스크를 계속 쓰고 있잖아요. 함부로 사람들과 식사를 하지 못합니다. 만나지를 못합니다. 사랑하는 부모님을 요양병원에 입원해 있어도 만날 수가 없어요. 임종 때에만이 만납니다. 그런 시대를 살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어쩌면 코로나 시대를 통해서 감사의 의미를 더 깊이 깨닫는 그런 시간을 우리가 지금 갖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있는 것 자체도 감사하고요. 또 우리의 육신의 생명을 주신 것, 또 우리의 영혼을 주님께서 불러주신 것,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 예배의 자리에 앉아있는 것, 이 모든 것이 다 감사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감사가 깊어지면 우리가 나도 모르게 눈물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시간 찬송가 백사십삼 장을 함께 일 절과 사 절만 한번 같이 부르겠습니다. 백사십삼 장을 찬양합니다. 웬 말인가 날 위하여 주 돌아가셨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큰 해 받으셨나. 나 십자가 대할 때에 그 일이 고마워 내 얼굴 감히 못 들고 눈물 흘리도다. 그토록 우리가 흘려야 될 눈물은 영혼을 사랑하는 눈물을 흘려야 합니다. 그것은 나를 위한 눈물이 아니라 이웃을 위한 눈물이요, 우리 민족 그리고 세계 만민을 위한 눈물입니다. 헌신의 눈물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늘 이스라엘 백성들과 모든 인류의 죄 때문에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우리 자신만을 위한 눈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한 눈물, 그리고 이 대학교회를 위한 눈물, 형제 자매를 위한 눈물, 그리고 동서학원을 위한 눈물, 그 눈물을 흘리는 것, 이것이 성숙한 신앙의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위대한 우리 믿음의 신앙의 선배들은 다 이런 헌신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는 그는 밤낮으로 백성의 죄 때문에 울었습니다. 자신을 위해서 울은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민족을 위해서 눈물을 흘렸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 또한 눈물의 사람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아주 강팍하고 아주 피도 눈물도 없는 그런 인물이었지만 예수를 믿고 은혜를 체험한 후에는 그가 회개와 감사의 눈물을 넘어 헌신의 눈물을 흘리는 사람이 되었다는 거죠. 빌립보 삼 장 십팔 절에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라고 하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죄에 빠진 자들을 바라보며 그들의 죄악을 안타까워하면서 눈물로 기도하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주기철 목사님은 일제강점기에 우리 이 땅의 교회들이 신사참배하는 것을 결정 내리는 것을 보면서 이렇게 통곡을 합니다. 예수 이름이 땅에 떨어지는구나. 평양아 평양아 동방의 예루살렘아 영광이 네게서 떠났도다. 모란봉아 통곡하라. 대동강아 나와 함께 울자. 아주 간절하게 외쳤다라는 거죠. 이 민족을 바라보며 이 민족의 교회들이 이런 일을 하면 안 되는데 눈물로 그는 기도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이런 믿음의 선배들이 눈물로 이 땅의 역사를 이끌어왔고 이 민족을 구원해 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루살렘 땅을 바라보면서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이렇게 눈물을 흘리신 것처럼 우리가 이 민족을 바라보면서 이 땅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회개의 눈물과 감사의 눈물과 그리고 혼신의 눈물을 흘리며 이 고난 주간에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그 사랑을 보여주신 그 주님의 사랑 앞에 우리가 주님 앞에 이렇게 눈물 흘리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